소금은 좋은 것이다. 그러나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너희는 무엇을 그것을 짜게 하겠느냐? 너희는 서로 가운데 소금을 쳐두어서 서로 화목하게 지내어라. 아멘. 우리 말씀의 제목은 절대로 지옥에 가지 맙시다. 절대로 지옥에 가지 맙시다. 라는 제목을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제목이 뭐라고요? 절대로 지옥에 가지 맙시다. 어, 며칠 전에 저 화분을 정리하게 되었어요. 우리 아내가 요즘 화분 정리, 화분을 잘 기르고 있거든요. 화분을 잘 어, 기르기 위해서는 날마다 그 물과 영양분을 잘 줘야 됩니다. 근데 이 화분에 있는 식물들은 관리하지 않으면 반드시 예, 죽습니다. 그렇죠? 물도 안 주고 어, 영양분도 안 주면 반드시 죽잖아요. 우리 사람도 성령의 영적 관리를 받지 않으면 우리 영혼이 시들시들하다가 마르고 어, 죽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영적인 공급을 받아야지만이 날마다 날마다 생기가 돌 수가 있어요. 영적 공급을 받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시들시들하다가 우리 영혼이 죽을 수가 있는 것이죠. 원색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의 영혼이 불타는 지옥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지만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함으로 이 죄, 이 죄라는 것이 사람의 마음속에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그것을 신학적으로 우리는 원죄, 죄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우리 죄, 우리 마음속에 죄성이 있어요. 그 죄성은 다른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대적하기 때문에, 대적하게 하기 때문에 우리의 영적 관리를 받지 않으면 점점 점점 우리는 타락하게 되고 더욱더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고 악한 마귀 유혹에 빠져서 지옥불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치명적인 죄의 바이러스를 어떻게 우리 마음속에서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을까? 여러분 다 아시죠? 오직 예수의 피, 예수의 피밖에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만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말씀 함께 했습니다. 시작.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아멘. 그죠? 뭐가? 예수님의 생명의 그 보혈이 우리의 영혼을 깨끗게 하신대요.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사 절 함께 했습니다. 시작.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그래서 예수의 피로 세운 새 언약을 우리가 믿음으로, 진심으로 믿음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고 천국에 들어가는 자격을 갖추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이미 갖춰졌다는 걸 믿습니다. 이것은 혈통으로 된 게 아니에요. 육정으로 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은혜, the grace of God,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된 거예요. 죄 삯은 죽음이요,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있는 영원한 생명이다. 이런 믿으시죠? 저도 믿습니다.
저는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걸 저는 믿어요. 그런데요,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받았지만 이 세상에 살잖아요. 이 세상은 악하고 음란하거든요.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죄를 짓게 하는 끝없는 죄의 유혹이 있어요. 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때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지 못하셨어요. 왜냐하면 세상이라는 곳이 있기 때문에. 그처럼 우리도 일상을 살 때에 보이지 않는 죄의 영향력, 영적인 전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구원받은 사람이 악한 세상에서 어떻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 예수님처럼 죄의 심각성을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아주 죄짓지 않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믿음을 잃게 하는, 예수님을 믿는 것을 방해하는 영적인 죄에 대해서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해야 돼요. 우리 한번 함께 있습니다. 시작! 죄를 짓게 하는 일은 목에 맷돌 메고 바다에 뛰어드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되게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 우리 죄를 짓게 하고 죄 짓는 것은 내 자신에게 목을, 목에다가 맷돌, 여러분 아시죠? 우리 어릴 적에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맷돌로 콩을 이렇게 많이 어, 만들어 콩을 맺어서 그 콩국수를 만드는 걸 봤는데 맷돌이 엄청 무겁습니다. 목에 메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낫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죄를 짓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재앙을 불러오는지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 죄는 헌법이 말하는 이 제도적인 법, 이것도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 짓는 영적인 죄도 있어요. 헌법을 어기면 어떻게 돼요? 감옥에 가면 끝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죄를 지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예수님은 죄의 심각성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십이 절 시작! 나를 믿는 이 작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라도 죄짓게 하는 사람은 차라리 그 목에 큰 맷돌 달고 바다에 빠지는 편이 낫다. 아멘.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대부분 사람들은요, 자신이 이익이 되는 것이 있으면 남을 속이기도 하고 피해주기도 하고 합니다. 그래서 당연시해요. 다 그냥 죄책감을 못 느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죄의 심각성을 아주 민감하게 생각하셨어요. 특별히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예수를 믿는 사람의 믿음을 혼란시키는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악의 공공의 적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당시 성경 지식을 독식했던 무리도 있습니다. 율법학자, 바리새인. 정말 알량한 성경 지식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아주 부정적인 생각을 넣어줬어요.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많은 사람을 치료하셨잖아요. 마가복음은 가는 곳마다 안식일이든 어느 곳에 많은 사람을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럴 때마다 저거는 성령으로 하는 것이 아니야. 바알세불이야. 바알세불. 바알세불이 뭔지 아십니까? 마귀의 왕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마귀의 왕의 힘을 빌려서 사람들을 치료하고 회복한, 회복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을 실망시키고 예수님을 떠나게 했던 것이죠. 요즘도요, 성경 지식이 있다는 음, 사람들이 정말 순수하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혼란시키게 하는 걸 많이 보게 돼요. 유명한 목회자들이 방송에서 이런 말을 한 걸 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은 너무도 너무 율법적이니까 딸릴 필요 없다고. 그러니까 신약만 믿으면 된다고. 그러도 분은 모든 종교에 구원이 있다고. 석가모니도 믿어도 되고 모슬렘 믿어도 되고 모든 다 구원이 있으니까 그냥 착하게만 살면 된다고. 행복하게만 살면 된다고. 전 깜짝 놀랐어요. 인생의 목적이 뭡니까? 삶이 죽어서 어떻게 됩니까? 인생의 목적은 이 땅에서 착하게 행복하게 사는 겁니다. 인간적으로 들 때는 그 말이 너무너무 맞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 착하게 살아야지. 행복하게 살아야지. 행복이 인생의 목적이야. 근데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 안 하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사람이 없다라고 선포하셨어요. 여러분, 이런 믿으십니까? 이 세상에 다른 힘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다고요. 천국에 갈 수가 없다고요. 이것을 말 들을 때 인간적으로는 아, 기독교 너무 고집스러운 거 아니야? 너무 왜곡적인 것이 아니야? 하지만 인류 역사상 어느 누구도 어느 다른 신도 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자신의 전부를, 자신의 생명 전부를 희생한 신은 없어요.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고요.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죄, 현재, 과거, 미래까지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내려 죽으시고 또 여러분을 의롭게 하기 위해서 부활하시고 지금도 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하나님이시고 구원이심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진리는 고독합니다. 하지만 그 진리가 여러분의 영혼을 자유케 할 거예요. 예수님은 죄를 짓게 하는 사람의 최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십이 장 비절 말씀이니까 차라리 그 목에 큰 맷돌 달고 바다에 빠지는 편이 낫다. 맷돌은 제가 요즘 설교하다가 그 어떤 목사님한테 챗 지피티를 좀 배워가지고 영감은 말씀 속에서 있지만 가끔 찾아볼 때는 지피티에서 찾아봅니다. 요건 제가 지피티에 찾아봤어요. 아, 근데 맷돌은 그런 의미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의 죄의 무게를 의미한대요. 죄의 무게, 맷돌. 그리고 바다는 유대민족에게는 바다는 혼돈스럽고 두려운 곳이에요. 그러니까 그 죄의 무게를 달고 저 끝없는 바다로 빠지는 거예요. 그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마음을 흔드는 죄를 짓지 마십시오. 오직 믿음의 사람들에게 우리 말과 행동으로 신앙의 동기부여하는 저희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 그렇다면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죄를 짓는 사람들에게 지옥에 간다는 이 심각한 경고를 왜 하셨을까? 왜냐하면 누구보다도 이 지옥의 고통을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요즘 교회 다녀도 천국과 지옥을 안 믿는 사람이 참 많더라고요. 우리 더불어 교회는 제발 천국과 지옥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 지옥은 인간이 감당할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사실은 지옥을 만드신 목적은 사람을 가두려고 한 것이 아니라 악한 마귀를 가둬서 심판하기 위해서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 손과 발이 죄를 지면 그걸 잘라버리라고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손과 발이 잘라지는 것보다 지옥에 가는 고통이 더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죄를 짓게 하는 지체를 잘라버리고 천국에 가는 것이 낫다. 아멘. 제가 이번에 오십이가 됐는데 오십 중반이 되어지니까 매월마다 수천하신 분이 참 많으세요. 아마 우리 권사님, 목사님도 다 그러실 것 같아요. 아, 사람들은 죽음을 보면 좀 안타까워하기도 하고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왜 사람들이 그럴까요? 대부분 사람들이 죽음을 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죽음은 끝이 아니라 그 후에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죽음이 그렇게 막 무섭거나 그렇잖아요. 근데 그 후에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생각하면 찌릿찌릿할 때가 있어요. 내가 정말 구원받았을까? 라고 다시 한번 점검하게 돼요. 사람이 죽으면 구천을 떠도는 게 아닙니다. 사람이 죽으면 하늘나라 가든지 지옥에 가는 거예요. 그런데 죽음 후에, 죽음 후에는 천국에 갈 수 있는 선택권이 사라져요. 우리가 숨쉬는 이 세상에서만 천국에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그 찬스는 우리가 살아있을 동안에, 그 기회는 예수님을 믿고 우리의 영혼과 몸을 죄로부터 지키는 거예요. 죄로부터 우리를 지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영적인 전쟁, spiritual warfare, 영적인 전쟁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연, 영적인 전쟁에서 이기려면 우리의 손과 발과 눈을 잃을 각오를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상당히 무서운 말씀이죠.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네 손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찢어버려라. 네가 두 손을 가지고 지옥에 곧 그 꺼지지 않는 불 속에 들어가는 것보다 차라리 한 손을 잃은 채로 생명에 들어가는 것이 낫다. 아멘. 무서운 말씀이죠. 혹시 손을 베신 적 있습니까? 저도 며칠 전에 여기 손이 확 베져가지고 상당히 아팠어요. 상당히 요 조금만 찢어져도 아프고 아주 신경이 많이 쓰잖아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손이 잘라진다? 전 공장에서 일할 때 손 잘라주신 분을 봤어요. 뭐 말할 수도 없이 고통스러워 하시더라고요. 근데 예수님이 손이 죄를 짓게 하면 비유적으로 손을 잘라버리래요. 왜냐하면 손이 잘라지는 고통보다 지옥의 불에 들어간 것이 더 고통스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만큼 지옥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고통이 있는 곳이에요. 정말로 영원히 불타는 지옥이 있어요? 지옥은 어떤 곳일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잘 읽어보십시오. 시작. 지옥에서는 그들 파먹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싫어하고 우리가 가장 혐오하는 그런 온갖 더럽고 추악한 것들이 가득한 거예요. 매일 우리가 두려워하는 짐승들이 있지 않습니까? 벌레가 있잖아요. 그것이 나와 항상 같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뱀이 함께 나와 함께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전 죽을 것 같아요. 저 이 세상에서 뱀하고 개구리 가장 싫거든요. 지금도 개구리를 못 만져요. 우리 아들이 만져서 치우고 그러더라고. 우리 부모님 아실 거예요. 그것이 나와 내 몸에서 항상 붙어서 있다? 정말 그건 너무너무 힘들 것 같아요. 지옥은 그런 곳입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지옥을 제가 원어를 사-, 찾아봤어요. 게헨나라고 합니다. 우리가 지옥을 말할 때 하데스, 게헨나, 아비소스라는 말을 하는데 게헨나라는 것은 정말 지역 이름이에요. 예루살렘 이 근처에 이 게헨나라는 곳이 있었어요. 이곳은 어떤 곳이냐면 사람이 죽으면 그곳에다가 버리는 곳이었어요. 심지어는 태우거나 버리거나 그리고 대충대충 시체를 이렇게 덮는 그런 곳이었어요. 그러니까 많은 구더기가 있겠죠. 구더기 있을 것이고 냄새가 진동했었고 매일 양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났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게헨나 하면 유대 사람들은 정신이 번쩍 드는 거야. 와, 그 끔찍한 곳, 그 잔인한 곳, 두려운 곳. 예수님께서 이 게헨나라는 그 언어를 쓰신 것은 이 지옥이 상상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실체라는 거예요. 진짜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을 들었을 때 그 위에 말씀 들었던 사람들은 정신에 번쩍 들었겠죠. 아, 진짜 지옥이 있구나. 아, 지옥은 게헨나처럼 정말 두렵고 떨리는 곳이구나 라고 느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손이 죄짓게 한다는 것은 무엇일까? 우리가 손가락질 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손을 주신 것은 서로 섬기고 사랑하라는 것인데 이 손가락질하고 도둑질하고 손으로 폭행하는 것, 이런 것이 바로 죄 짓는 거예요. 이런 죄를 지었다면 오늘 회개하시길 축원합니다. 또 발로 짓는 죄가 있어요. 발로. 어떤 죄일까요? 이 죄는 제가 보기엔 그래요. 가지 말아야 할 곳, 도박장, 술집. 우리 청년들 너무 술집 가지 마십시오. 그거 좋지 않은 거예요. 사탄 숭배하는 곳, 이게 바로 발로 짓는 죄예요. 요즘요 깜짝 놀랐던 게 악한 마귀가 자기 정체를 다 드러내고 포교 활동을 하고 있어요. 미국에는 사탄 교회가 있대요. Satan Church. 다 교회야. Satan Church. 사탄 교회래요. 사탄. 사탕이 아니라 사탄입니다. 이 사탄 교회가 중고등학교 클럽에 동아리에 접속을 해서 동아리 쪽으로 막 진행하고 있대요. 그래서 아이들이 정말로 사탄이요 내게 오소서 사탄을 찬양합니다. 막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말을 하고 있대요.
여러분, 구글 안 찾아보십니까? 한번 찾아보십시오. 집에서. 나이도 아닙니다. 중학교, 고등학생들이 열광을 하고 있어요. 이런 자리에, 그러니까 호기심이 있지만 이런 자리에 가는 것, 그것이 바로 죄 짓는 거예요. 우리의 발로 죄를 지은 적이 있다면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마음으로 회개하시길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용서해 주실 걸 믿습니다. 또한 눈으로 죄 짓는 게 있대요. 그게 무엇일까요? 그래, 우리의 마음을 쏙 빼앗는 그런 유혹적인 영상들, 자극적인 영상들, 음란한 유튜브, 그리고 우리의 사, 생각을 더 이게 혼란스럽게 하는 유튜브들, 그리고 예배보다 더 많이 보는 것들, 이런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눈으로 짓는 죄죠. 안목의 정욕입니다. 안목의 정욕에 빠지면 있잖아요, 하늘나라보다 이 세상이 더 좋아 보여요. 우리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세상에 있는 모든 것, 곧 육체의 욕망과 눈의 욕망과 세상 살림에 대한 자랑은 모두 하늘 아버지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온 것입니다. 육신의 자랑, 안목의 정욕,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세상에서 왔대요. 우리의 손과 발로 또한 눈으로 저지른 죄가 생각나면 우리는 매일마다 어떻게 매일마다 우리가 죄 짓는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 손, 우리의 발, 우리의 마음, 꼭 우리가 공기 마시듯이 매일 죄에 노출됐어요. 이런 죄의 쓰레기 더미에서 우리는 어떻게 우리 영혼을 깨끗하게 할 수 있어요? 간단합니다. 우리의 죄를 날마다 목욕하듯이 회개하시면 돼요. 우리가 눈물로 주님께 회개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동해서에서 본 것처럼 그리고 저 바다 깊은 곳에 던져주실 걸 믿습니다. 그러면 날마다 회개하는 삶이 천국으로 가는 거룩한 삶은 어떤 삶일까? 마지막으로 이 말씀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함께 했습니다. 시작! 죄를 멀리하고 소금처럼 그리스도의 맛을 내며 살아라. 그렇죠? 그렇죠. 소금처럼 그리스도의 맛을 내래요. 우리 오십 절 말씀 함께 읽을게요. 시작! 소금은 좋은 것이다. 그러나 소금이 짠 맛을 읽으면 너희는 무엇으로 그것을 짜게 하겠느냐? 너희는 너희 가운데 소금을 쳐두어서 서로 화목하게 지어라. 아멘. 야, 소금이 저는 음식에 그렇게 많이 쓰이는지 몰랐어요. 제가 요리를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요리에 멀지만 요즘 요리에 조금씩 조금씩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모든 음식에는 소금이 들어가더라고요. 김치, 나물, 국, 심지어는 매일 먹는 빵. 아, 그게 다, 단 빵에도 소금이 들어가대요. 그러니까 소금이 없이는 음식의 맛이 안 난대요. 그 소금을 어떻게 내냐에 따라서 음식이 맛있기도 하고 달기도 하고 더 달기도 하고 맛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소금이 들어가지 않으면 어떤 음식도 맛이 없어요. 예수님은 우리가 소금이래요. 뭐라고요? 소금. 우리가 소금이라고 하셨어요. 세상 속에서 소금처럼 그리스도의 맛을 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니, 소금 같은 그리스도의 맛은 무엇이에요? 간단합니다. 지혜롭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복음의 사람.
Good news를 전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냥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니까 단순하게 복음을 막 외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일상에서 여러분의 친절한 것, 정직함, 그리고 착한 행실로 아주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끼치는 거예요. 세상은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서 치열하게 살지만 소금처럼 그리스도의 맛을 내는 사람은 복음을 위해서 날마다 노력하고 최선을 다합니다. 그래서 복음 때문에 일생에, 우리 인생이 아주 열정적이고 복음 때문에 활력 있는 삶이에요. 즉 우리의 삶의 원동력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제가 며칠 전에 그 엔엘아이 김용태 목사를 만났습니다. 근데 그분이 미국에서 목회를 하시면서 간증하시더라고요. 코로나 이 년 동안 어, 자기가 하나님께서 그 공부를 하게 하셨대요. 무슨 무슨 공부예요? 그러니까 핵심은 그거예요. 간호사 공부를 했대요. 나이 오십에. 그 우린 신학이기 때문에 다른 걸 한다는 건 쉽지 않, 않습니까? 어, 간호사 구, 공부를 해가지고 간호대를 나와버렸어요. 그리고 간호 라이센스가 다 따버린 거예요. 아, 내가 그걸 보고 큰 충격을 받았어요. 무슨 충격을 받냐면, 야, 이 년 동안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아마 무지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어, 갑자기 울컥되더라고. 나는 뭐 했지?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 이분이 왜 그렇게 했냐니까 복음 때문에 그랬대요. 복음. 교회에서 목회를 하는데 그 전도가 안 되니까, 선교를 하고 싶으면 안 되니까 자기 딸을 의대를 보내고 싶었대요. 지금 잘 공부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주셨대요. 너는 왜 그거 안 해? 그래서 그런 마음 때문에 그냥 열심히 해서 간호사 자격증을 따서 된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요번에 뉴욕으로 간대요. 뉴욕에 있는 병원에 가서 거기서 어, 그 사람들을 간호하면서 그 복음을 증거할 거래요. 근데 미국 간호사들이 그렇게 친절하지 않대요. 우리 박지수 선생님 친한, 친절하시죠? 그러니까 친절하지 않대. 그리고 대충대충 한대. 조금만 친절해줘도 환자들이 그렇게 좋아한대요. 그리고 놀라운 게 한국 간호사와 미국 간호사 다른 게, 미국 간호사는 엠에이를 하면, 엠에스인가? 네, 그걸 석사를 하면 그 환자들을 진단하고 그 뭐 처방까지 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거의 의사급이 되는 거예요. 자기는 그것까지 할 거래요. 근데 목표는 딱 한 가지, 복음 전하기 위해서. 그래서 사영리하고 그림 없는 책 가지고 막 하는 얘기를 해주는데 큰 은혜를 받았어요. 자신이 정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아주 치열하게 살았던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영역을 도전했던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복음을 위해서 사는 삶은 진정한 소금의 맛을 내는 그리스도의 삶입니다. 우리 모두가 세상 속에서 소금처럼 그리스도의 맛을 내는 복음의 전도자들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드립니다. 우리 앞에서 우리 눈과 손과 발로 지은 모든 죄들 아버지 오늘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시옵고 정말 죄를 멀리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에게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저지른 작은 죄라도 심각성을 알고 죄에 대한 보응이 있으며 죄에 대한 아버지 하나님의 진노가 있음을 깨닫고 날마다 주님과 붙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우리 연약합니다. 매일마다 치열한 영적인 전쟁에서 넘어지고 자빠질 때 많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고